안녕하세요, 여러분.
바이바이.
오늘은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입니다. 저희는 지금 인천공항에 와 있어요. 휴가를 받았지만 저는 민언니와 함께
받았지만은 내가 들어가는 거야? 다시 얘기해.
받았지만 받아, 휴가를 받아서 제가 제일 사랑하는 저희 민언니와 함께 어디로 떠나지?
받아서 It's Bangkok.
방콕, yes. 방콕으로 떠납니다. 앞에 뭐가 많았는데 제가
<laughs> 우여곡절이 우여곡절이 많았어 우리.
제가 여기 뭐야 공항에 온 지 좀 오랜만이라서 민언니가 고생하셔가지고 지금 표정이 좀 안 좋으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재밌었어요?
방콕 여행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둥.
안녕!
이따 봐요.
예.
예.
저희는 태국에 도착을 했습니다.
습니다.
짐 찾고 택시 타고
찾고 호텔로.
호텔로 갈 거예요.
네.
미리 알아봐 갖고 와가지고 빨리 됐다.
네.
덥고 습하다.
근데 지금 아직 밤이라서 막 습하진 않은데 이제 내일이면 조금 습할 것 같아.
응. 내일 낮 되면은 습할 것 같아. 우리의 첫 지출이다. 파이브 같은데 안 적혀 있다?
동전이 하나밖, 한 종류밖에 없나?
그런가? 그런가 봐. 안 적혀 있어. 있잖아. 나는 막 밤에나 막 그냥 길거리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는데 너를 끌고 나오고 싶은데 만약에 너 나오기 싫으면 나오기 싫다고 얘기해도 돼? <laughs> 억지로 나오지 말고. <laughs> 나 혼자 다녀도 되니까.
네. 근데 저는 좋아할 것 같은데.
나중에 아이씨 그만 좀 하세요.
<laughs> 나나스케요.
차가 막히네.
버거킹.
이래서 지하철 타고 다니라고 하는구나.
이쪽이 저희 호텔 쪽이 여기가 막힌다 그랬어요.
음.
노보텔 스쿰비사 완대.
오백짜리를 내면 되겠구만. 이거 치워줄게.
빠바바밤빠. 빠라바바. 따라라라. 오늘, 오늘부터 저희가 한 사 일 정도 묵을 숙소입니다.
오, 아, 어, 막힌 야경.
야경. 음.
그래, 알겠어.
뭐 저희가 야경 볼 일은 많이 없으니까요.
밖에서 놀아요.
받아야겠다.
밤엔 밖에서 놀지 뭐.
보증, 보증금을 한 사천, 사천 바트 해서 한 만 육천?
괜찮네. 사천을 냈는데 기다려, 기다려. <laughs> 확실히, 확실히 모르니까. 찾아보자.
만 육천 원인지 십육만 원인지. <laughs> 보통 일 바트에 저희 곱하기 사를 하면 된다고 저는 알고 있었는데
십오만 원.
십육만 원 맞죠?
십오만 사천 원.
십오만 사천 원.
만 육천 원이 아니야, 십오만. 하루에 십오만 원 못 쓰는데. 아, 돈 남게 생겼어. 일단 나가봅시다.
그럼 옷을 갈아입고 저희는 나가서 쇼핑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
언니 어떤 스타일로 입으실 거예요?
지금 그냥 캐주얼.
그냥 위에만 갈아입으세요? 음.
아니 그냥 아 근데 내가 바지 같은 거는
아, 저는 그럼 아디다스 반바지를 입을게요.
아 왜?
그런 느낌 아니에요? <laughs> 저희는 의상을, 의상? <laughs> 저희는 옷을 갈아입고 이제 아트박스 야시장으로 향합니다, 여러분. 어떤, 여기 오면 어떤 남자들이 막 말 건다고 했는데 아까 hello, hello 이렇게 해서 네.
아까 누가 말 걸었어? 방금 hello hello 한 거야? 나 못 알아들었어.
아까 거기, 거기 앉아가지고 hello, hello 이렇게.
어. 아, 나 걔가 무슨 말 했는데 hello 한지 몰랐어. 어, 뭔가 저기 나가면 번화가가 나온 것 같아.
네, 맞아요. 여기서 이제 큰 길 해서 나나역, 나나역 지나서 저 봐요. 말, 말 걸어요. <laughs>
방금 걸었어 또?
이렇게 하면서 뒤돌아.
어. 나는, <laughs> 아, 나는 근데 괜찮겠다. 나는 눈치가 없어갖고. <laughs> 말 나한테 거는지 마는지 몰라갖고 기분 안 나쁘겠다.
<laughs> 저는 약간 피해의식 쩔거든요.
<laughs>
아트박스!
아, 이거 찍어야지, 나도.
따라라란 땅. 수박 있어요, 수박. 다음. 무슨 소리야? 같이 가는 소리. 오늘의 첫 태국 끼니 watermelon smoothie.
Yes! Let's go!
It's good.
이걸로 시리얼 퍼먹으면 너무 좋겠다.
드림캐쳐.
헐, 좋은데?
양말, 가방, 옷, 옷, 옷.
어, 옷이다, 옷. 이런 거. 입고 다니는 거.
이것도 괜찮은데요?
어, 이뻐, 이것도.
배가 고파서 먹을 걸 찾고 있어요. <laughs> 팟타이! 언니 팟타이 있어요.
먹어볼까?
우와, 두 종류인데? 이게 뭐가 뭔지 모르겠다. 십구니까 하나는 십짜리고 하나는 일짜리일 거야. 그럼 이게 십짜리고 이게 일짜리인가 보다. 이거보다 아까 큰 게 오짜리인가 봐. 크기로 구분하나 봐. 어려워. 우와, 오졌다.
길거리 팟타이 도전!
엄청 뜨거워 보여.
그 맛은 에?
맛있어. 맛있어.
씹지도 않고요? It's good?
Yes. It's good.
그럼 저도 얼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트박스 야시장이 보통 열두 시, 밤 열두 시까지 한다고 해서 지금 시간 열두 시 십 분. 어, 어, 열두 시밖에 안 되네요.
열한 시 오십팔 분.
아, 제 시계가 한국 시계로 돼 있어서 지금 호텔로 돌아가고 있어요.
너무 맛있었는데 문을 다 닫는, 다, 다 닫는 분위기라 아쉬웠어요. 그래서 나중에 또 오기로 했어요.
맥주, <laughs> 맥주 호텔 가서 첫 번째 밤이니까 맥주 시원하게 한잔하고 씻고 나서 이제 내일 계획을 조금 세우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셔야죠, 야지. 시원하게 한잔하고 이따 봐요.
첫 번째 야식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원래 맥주도 사고 싶었는데 태국은 열두 시까지만 술 판매가 가능하다고 해요.
근데
근데 저희가 아트박스 야시장에 <laughs> 정신이 팔려서 열두 시 십육 분에 술을 사려고 하니까 안 된다고.
홀려가지고.
그럼 술칸을 아예 잠가놓지. <laughs> 사고 싶게.
어, 그러게 말이야. 골랐는데 우리 레오 먹을라 했는데, 그치?
그건 내일 먹는 걸로 하고 저희는 감자칩과 길망, 길거리 망고를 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어, 이거 한국인데 한국?
어, 봉지를 샀는데 감자칩을 줬네?
<laughs> 어, 이거 거의 한국인데? 그다음에 우리 포크 없어서 손으로 먹어야 되는 망고. 아까 내가 뜯었다가 다시 잠갔어요. 사진 찍으려고. 그러면 안녕.
네?
<laughs>
<laughs> 내일은 물놀이를 조금 하다가 쌀국수집에 갔다가 아시안티크를 갔다가 터미널 이십일도 갔다가 이렇게 할 거예요. Day one. 그 나름 알차게 보낸 것 같아요.
맞아. 우리 오늘 원래 집에 있을라 했잖아.
네. 내일 만나요, 여러분. 안녕.
안녕.